오늘 읽은 말씀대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나오지만 이 사람은 복을 받았다 하는 사람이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야베스입니다. 야베스예요. 한번 또 한번 인사하실까요? 야베스처럼 복을 받으십시다. 한번 해보세요. 야베스의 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야베스가, 우리가 이제 옛날에는 사실 야베스가 누군지 잘 몰랐는데 저도 이 말씀을 이제 많이 전했어요. 그리고 야베스의 축복, 야베스의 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요즘은 다 이 말씀을 이제 알고 있습니다. 야베스가 어떻게 해서 복을 받았냐면 우리가 오늘 본 말씀대로 10절에 보니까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하나님께 복을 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아뢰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가 하나님 앞에 복을 구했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제 아무리 뭐 못된 부모가 있다 할지라도 뭐 자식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옛다 돌을 먹으라고 돌을 줄 사람이 없어요. 생선이 먹고 싶다, 고등어가 먹고 싶다고 하는데 옛다 모르겠다 뱀을 먹으라고 뱀을 집어던지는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악한 부모라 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주보에 보시면 맨 위에 마태복음 7장 11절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하나님 앞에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뭐 자식이 그 자녀들이 특권이 뭡니까? 부모에게 요청하는 거예요. 이거 사달라. 이거 원한다. 요즘에 조그만 아이들은 그 앞에 가서 안 움직여요. 사달랄 때까지. 또 더 이제 간절하게 부모에게 요청하기 위해서는 대자로 누워가지고 그냥 막 울어대는 거죠. 왜냐하면 자녀의 특권이 바로 그거예요.
아멘.
부모에 대해서 좀 뭐를 요청할 수 있는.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진 겁니다.
아멘.
근데 하나님은 사실 뭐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사실 은혜를 주셔요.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뭐 무사히 무탈하게 교회까지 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는 은혜입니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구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아무런 이제 대화도 안 하고 연락도 안 하면 그 사람과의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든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자꾸 구하라는 거예요. 예.
이제 우리가 에스겔 선지자라고 있어요. 바빌론에 들어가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할 때에 70년이 얼마나 깁니까? 하나님이 어느 정도 됐다 하는 그 70년 기간이 차니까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이제 너의 그 민족들을 이제 그 포로에서 해방시키고 다시 모든 것을 회복시키겠다. 너희들이 그리웠던 고향으로 또 본국으로 돌아가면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을 것이고 농가밭에 그 아무것도 없는 곳에 다시 곡식을 심어서 경작이 되어질 것이고 도시에 사람들이 없는 곳에 이제 사람이 살아서 왔다 갔다 하게끔 회복해 주겠다. 그렇게 약속을 해 주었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약속을 했으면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되는 것 같지만 아니었어요. 그래도 너희들이 내게 구하여지 이루어지리라. 우리가 주에 보시면 위에 두 번째 겔자 에스겔 36장 37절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에게 이루어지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아멘. 그래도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이 약속했지만 그래도 구하라는 거예요. 아까 말씀처럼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그럽니다. 온통 조그만 한눈을 파면 겉길로 가고 우상이 득실거리는 그 한복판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과의 그 관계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우리가 알되 하나님을 정말 전적으로 믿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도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주보 위에서 세 번째 야고보 5장 15절 시작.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복을 새해 우리가 복을 이제 많이 우리가 소원하는데 이 성경이 말하는 복의 의미가 있어요. 어떤 복을 말하냐 하면 하나님께 구하여 받는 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하여. 이 하나님께 구하여 받는 복에는 근심이 없습니다. 근심이 없어요. 우리가 인간이 자기의 노력으로 애써가지고 얼마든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지만 그것이 내 안에 근심거리가 된다면 이게 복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구하여 내 뜻대로 안 될지라도 하나님께 구하여 얻는 것이라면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복. 이제 사도 바울 같은 경우가 바로 정말 그는 뜨겁게 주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이제 사도가 되었는데 그 몸 안에 질병이 있었어요. 네, 질병이. 육체의 가시라고 말합니다. 자꾸 자기를 찌르는 거예요. 이 아픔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정말 육체의 가시, 이 질병을 좀 빼달라고, 치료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그냥 너는 이 질병 가지고 살아라.
그러니 얼마나 이게 사도 바울이 너무나 이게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하시냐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그는 깊이 기도하는 가운데 어떤 거를 깨닫냐 하면 내가 받은 그 큰 은혜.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사람이 죽어서 갈 천국을 그거를 이제 하늘 위에 하늘이라 그래가지고 3층씩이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끌어올려서 천국을 보여줬던 사람입니다.
아멘.
그런데 사도 바울, 네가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는데 네가 혹시 자만하거나 네가 자랑하지 않기 위하여 네가 약한 그대로 있을 때 하나님의 강함이 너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 그거를 깨달아서 그는 이 고백을 하는데 어떤 고백을 하냐 하면 우리가 밑에서 네 번째 고린도후서 12장 10절 시작.
아멘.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내가 약해졌기 때문에 도리어 강해진다는 것. 강하신 주님 때문에 내가 강해진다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게 되면 하나님은 두 가지의 치유의 역사를 하시고, 사실 그 사람의 질병을 낫게도 하시고 질병이 안 낫는 반면에 그 사람이 바뀌어지는 그런 육체의 질병과 영적인 치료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단 구하여서 얻게 되면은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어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근심이 없는 것, 내 모양 이대로 살아도 나는 근심이 없다. 그게 사실 복입니다.
아멘.
우리가 아까 이제 안 읽었지만 왜 네 번째 잠언 10장 22절 시작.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전혀 내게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 내가 잘나서 문제가 없는 줄 알고 마냥 높아져서 살아갔을 텐데 문제가 있으니까 내 마음도 낮춰지고 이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 예수님을 깊이 알아가게 되고 사랑하게 되었다면 이게 복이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바로 복이 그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 구하여서 얻는 것은 모든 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아멘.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그러니까 이게 높은 차원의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아뢰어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내가 원하는 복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복을 달라는 거예요.
아멘.
결국 이 기도를 드림으로 인해서 복을 주시는 하나님과 만남이 이루어지는 기도를 한 겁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이제 빼버리고 누구나 다 복을 구할 수 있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구할 때는 하나님 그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지금껏 내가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다면 구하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이제 주보 밑에서 세 번째 요한복음 16장 24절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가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그렇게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들이 주님의 이름을 가지고 구하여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시편에 이제 그 말씀이 많이 있어요. 시편에 이제 말씀에 시작할 때는 탄식으로 시작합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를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결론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로 끝나요. 할렐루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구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문제가 있어도 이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기쁨이 임하여진다는 겁니다.
아멘.
야베스라고 하는 이름의 이 뜻은 이 고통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사람의 이름을 고통의 의미를 가지고 이 야베스 이름을 지은 거예요. 사람은 이제 그 사람이 그 이름의 운명이 결정된다고 그래가지고 이름을 신중하게 잘 줘요. 아마 이 가운데 혹시 뭐 비싼 돈을 들여서 이름을 지은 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우리 정호 형제 오늘 안 나왔는데 저 먼저 번에 자기는 이름 짓는 데 가서 비싸게 이름을 지었다고 그러는데 오늘 안 나왔는데, 사람들은 그렇게 어린아이예요. 어린아이처럼 내일 모레가 자기 생일이라고 지난주에 권사님한테도 생일 생일, 저한테 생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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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을 준비했는데 오늘 다리가 아파가지고 못 나온다고 해서 그렇게 됐는데, 이 이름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이름을 이제 운명이 결정된다고 해가지고 이름을 잘 짓고 또 돈 들여서 짓고, 그러다가 잘 안 되면 아, 이름이 잘못됐는가 하고 다시 또 개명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이름이 두 가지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없지 않아 있어요. 요즘에는 이제 믿는 사람들도 이름을 많이 바꿔요. 그러니까 용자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그 성경에는 용이 안 좋은 의미가 나와요. 사탄 이제 그런 쪽으로. 그러니까 용자 이름이 들어갔다고 성경의 이름, 그 성경에 나와 있는 뭐 한나라고 이름을 주든지 그거로 다시 개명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
이게 다 좋은데 그 이름이 어떠하든 그 이름에 맞게끔 또 살아가야 돼요, 사실. 저도 이제 군대 가니까 그 선임하사가 이름이 김요한이에요, 김요한. 그러니까 딱 누가 보더라도 야, 저 믿는 분이구나. 요한이라는 이름을 썼으니까. 그런데 저 구석에 가지고 맨날 담배나 피고 그렇게 그냥 못 살게 굴고 막. 그래서 야, 정말 차라리 저 이름만 요한이 아니었으면 더 나았을 텐데 왜 요한이라는 이름을 저렇게 그냥 달고 선임하사님이 왜 저런가 그렇게 했는데 정말 이름은 이름대로 잘 이렇게 살아가는데 오늘 이제 그 야베스는 고통의 이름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그가 형제들 중에 귀중한 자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어요.
아멘.
이름과 상관없이. 왜냐하면 하나님께 구하여 복을 받았기 때문에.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모든 것에 이제 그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나의 모든 그 성공의 길로 이끌어 가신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께 모든 것이 달려 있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이제 요절 말씀이 있는 것처럼 우리 요절 말씀도 한번 읽겠습니다. 맨 밑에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아무리 많은 계획을 짰어도 그 걸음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야베스는 고통이라고 하는 그 이름과는 뜻과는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여 복을 받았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 중에서도 야, 나는 정말 암만 생각해도 복받을 그런 어떤 조건도 없고 복받을 어떤 그 조상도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지라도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시면 복 있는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정말 나의 모든 생각하는 모든 이 지역과 지경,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범위가 넓혀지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소원을 가져야 됩니다.
아멘.
성경에 이제 우리가 지난주에도 요셉에 대해서 말씀했는데 요셉 하나가 복을 받으니까 가물을 때에 국경을 넘어 자기 민족을 살리고 자기의 형제, 자기의 부모를 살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날마다 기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아 내 형제 자매도 내가 정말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드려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이 항상 넓혀져야 됩니다. 넓혀져야 돼요. 이삭이라고 하는 자가 있어요. 창세기에 보면은 이삭. 이 이삭이 블레셋 이방 땅에 들어가가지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니까 농사를 졌는데 100배의 소득을 얻었어요.
그러니까 이방 땅에서 이 100배의 소득을 얻으니까 그거를 지켜보고 있는 원주민들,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 당시에 가축 뭐 농사지려면 우물이 필요하잖아요. 요셉이 판 우물을 메꿔버립니다. 그럴 때 이삭이 또 다른 데 가가지고 우물을 파요. 또 샘이 나옵니다. 또 와서 메꿔버리는 거예요. 또 파면 또 와서 메꿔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 요셉이 그들하고 이제 이만큼 감정이 올라와서 맞설 수도 있었는데 온유한 마음으로 또 다른 데 가서 우물을 팝니다. 가만히 블레셋 사람들이 보니까 도대체 저놈은 도대체 뭐길래 우리는 암만 우물을 파도 물이 안 나오는데 옮겨가는 곳마다 그 우물을 팔 때마다 샘이 나고 또 가만히 보니까 뭐 하늘을 향해서 두 손 들고 뭐 중얼중얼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걸 보면서 안 되겠다. 저 이삭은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형통의 복을 준 자다. 그게 블레셋 사람들이 와가지고 먼저 손을 내밀어요. 우리 싸우지 말고 이제는 화친 조약을 맺자. 그렇게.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 하면 억울하고 힘들더라도 정말 악과 악을 맞서기보다도 주님을 바라보는 지경을 넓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괴로운 일이 있어도 주님을 바라보는 지경을 넓히십시오. 그것이 결국은 승리가 보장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야베스가 마지막으로 기도한 것이 뭐냐 하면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도록. 지금껏 하나님 앞에 받은 이 복을 유지시켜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 복을 받았으니 이 복을 이제 뺏으려고 하는 그런 사탄의 세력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 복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고 지경이 넓혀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큰 복은 그 복을 유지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손줄로 생각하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성공하는 것은 쉽지만 무너지는 것은 하루아침에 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 도우심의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달라고. 예수님께서도 기도하실 때에 주기도문을 가르쳤어요. 우리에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럼 맨 마지막에 기도가 어떤 기도를 드렸냐 하면 우리가 주보에 보시면 주보 맨 밑에 마태복음 6장 13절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아멘. 이 기도를 마지막에 드렸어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목사님 이제 한 분이 이제 모태신앙 목사님들이 좀 뜨거운 건 없지만은 든든한 건 있어요. 근데 이제 모태신앙 그 목사님도 언제 한번 얘기할 때 자기는 어릴 때에 주기도문 부모들이 외우는 거 듣고 참 이상했대요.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게 그 목사님 귀에는 다만에기에서 구하옵소서. 양파로 들린 거, 다만에기 양파. 다만에기에서 구하, 왜 다만에기가 왜 우리를 구하나? 나중에 커서 보니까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다만 악에서. 예수님이 이 기도를 가르쳐 준 거는 왜냐하면 우리가 얻은 모든 것들을 지키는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아멘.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아멘.
정말 우리가 복을 얻은 것이 많이 있는데 이거를 지키지 못해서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린다면 이것만큼 슬픈 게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 앞에 늘 지켜달라고 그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이제 말씀을 시작할 때의 9절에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정말 이 땅에 우리가 부자 되는 것도 중요하고 출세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귀중한 자라는 그 이제 소리를 듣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이 사람은 꼭 필요한 사람이야.
아멘.
이 사람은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야. 그 귀중하다는 것, 이게 큰 복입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야베스의 이름의 뜻이 고통인데 고통을 불러오는 자. 야베스가 태어날 때는 정말 이가 태어나서 뭐 아버지가 죽던지 뭐 엄마가 힘들게 나서 엄마가 어떤 불구가 됐던지 집안이 망했던지 너 하나 네 자식이 태어나가지고 우리 집안이 망했다. 얼마나 그랬으면 고통을 불러오는 자라는 이름을 짓겠어요. 야베스라고. 그러나 정말 하나님은 그를 귀중한 자로 바꿨어요.
아멘.
하나님 앞에 구하니까 귀중한 자로 바꿨습니다. 여러분들이 올 한 해를 <clears throat> 시작할 때 나는 암만 해도 안 될 놈이야. 나는 꼬였어. 나는 모든 것이 이제 안 돼. 그렇게 시작하지 마시고 얼마든지 야베스처럼 태어날 때 고통을 안고 태어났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를 귀중한 자로 바꿨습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그렇게 금년 한 해 하늘을 향해 하나님을 향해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향해 그렇게 간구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아멘.
우리의 영향력 있는 지경을 넓혀주십니다.
아멘.
주의 손으로 도우시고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시고 귀중한 자로 하나님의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자가 반드시 되어집니다.
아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야베스의 이 축복이 나의 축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